디 올 뉴 스포티지 1.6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그래비티 등급의 차량입니다. 2021년 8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약 7,300km 주행한 차량이에요. 외장 색상 스틸 그레이 색상 가지고 있고 5인승 차량입니다. 판매하는 차량 가격은 4,350만 원입니다. 오토플러스만의 260가지 차량 품질 검사 항목 중 해당 없는 32가지 항목을 제외하고 223가지 항목은 이상 없음 판정을 받았고요. 개선 3가지 항목은 개선이 완료되었습니다. 완료된 항목으로는 앞 범퍼 로어 커버와 조수석 뒤쪽 휠, 그리고 앞유리 개선 완료되었습니다. 개선 완료된 항목 외에도 추가적인 편의 항목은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연장 보증과 찾아가는 서비스 추가하실 수가 있고 공기 정화 서비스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클리닝 추가하실 수 있고요. 5가지 블랙박스 모델 중에 선택하셔서 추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을 구입하는 데 예상되는 총 비용은 차량 대금 4,350만 원과 명의 이전비 285만 1,000원, 차량 관리비 29만 원을 더해 총 예상되는 구매 비용은 4,664만 1,000원입니다. 이 차량 할부로 구매를 하게 되면 48개월 기준 81만 5,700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 구매하실 수 있는 금액은 선납금 20% 조건과 금리 5.9% 기준입니다. 금리는 고객님들 개인 신용에 따라 변동이 될 수 있습니다. 사고 이력으로는 85만 원 정도의 내차 피해 한 건이 있습니다. 외관, 내장, 옵션 정보 먼저 말씀드리면 LED 안개등, 열선 사이드미러, 리어 스포일러, 가죽 핸들, LED 방향 지시등, 알루미늄 휠, LED 주간 전조등, ECM 룸미러, 사이드미러, LED repeater, 파노라마 선루프, 하이패스, wood grain, full LED rear 콤비 램프, 전동 트렁크, full LED 헤드램프, 열선 핸들이 있습니다. 편의사양으로는 전방 카메라, shark fin 타입 외정형 통합 안테나, 순정 내비게이션, 핸들 리모컨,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 paddle shift, full auto 에어컨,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이 있습니다. 시트 쪽으로 넘어가면 뒷좌석 폴딩 시트이고 메모리 시트, walk-in 스위치, 1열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실물로 보고 싶으신 고객님은 청라에 있는 오토플러스로 방문해 주시면 직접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차량 직접 탑승을 해보고 주행감이나 실제 승차감이 어떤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조용하군. 시동이 꺼져 있는 줄 알았어요. 예쁘다, 스포티지.
아주 괜찮아요?
네, 아주 괜찮은데요? 일단 그리고 저는 이 계기판하고 디스플레이 이렇게 일자로 이어져 있는 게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차 되게 큰 느낌인데?
그죠?
네.
나 계속 그 생각한다니까 지금? 진짜 큰 느낌이야.
스포티지가 소렌토가 된 느낌.
맞아, 맞아. 아까 탄데. 왜 이렇게 넓지? 계속 그랬잖아요. 아, 나 충분할 것 같아. 이제 완전 스포티지 완전 혹하는데 지금? <laughs>
너무 사고 싶어요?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별로인 거 하나도 없어요?
지금 없어요, 지금까지는. 너무 깔끔하고 예쁘지 않아요? 지금? 아, 나 여기 생도에 이게 너무 마음에 든다, 진짜. 우드 그레인 딱 이 가운데 포인트 돼 있고 승차감 진짜 좋아요.
네. 승차감은 어때요? 구체적으로. 이 소음과 진동.
구체적으로 소음은 진짜 너무 조용해서 딱 이게 차량 자체가 원래 조용한 차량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뭐 풍절음이나 이런 거 살짝 있기는 해요. 진동도 나는 거의 없다고 느껴지는데 이따가 좀 노면이 좋지 않은, 고르지 못한 그런 구간을 한번 더 지나가봐야지 확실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포장이 너무 지금 잘 돼 있는 도로를 달리고 있어서 그런지 거의 진동 거의 느껴지지가 않아요.
발에도 진동이 막 크게 올라오진 않네요.
그쵸?
방지턱이다.
방지턱.
자, 방지턱 감상할게요. 부드럽네.
나 약간 지금 속도를 많이 줄이지를 못해가지고 살짝 겁을 먹었거든요?
네.
근데 되게 부드럽게 넘어갔어.
일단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어서 그 개방감도 엄청나고
선루프 무조건 추천인 것 같은데, 거의?
무조건 해야죠.
무조건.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가 와이드 콕핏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예쁘죠? 스포티지 사야겠다. <laughs> 사야겠어. 와, 진짜 좋은데?
아반떼 계약했으면서 스포티지는 고려 안 했어요?
네, 안 했었어요. 그러니까 SUV를 타고 싶긴 했지만 굳이 저는 거의 혼자 타기 때문에
왜요? 네. 이건 혼자 타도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그냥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지. 뭐, 아, 그냥 SUV를 좋아하긴 하지만 그 차까지 필요할까? 이런 느낌이었는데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지금 2열을 또 폴딩 해놔가지고 굉장히 넓잖아요.
할 때, 네.
그냥 차량 자체가 너무 조용하니까 완전 바람 소리밖에 안 들리는데 지금 오돌토돌 길이다.
무슨 생각나냐면 지루해요.
너무 조용해서 감독이 지금 오돌토돌 길이에요. 느꼈어?
어?
이거 말도 안 되지. 아니 여기 도로를 뭘 했나? 엉덩이 올라오는 진동 거의 없고 발도 진짜 많이 없고. 나는 기아를 보면 요즘 그 나오는 차량들 보면은 내부 진짜 예뻐. 디자인 너무 디자인 맛집이야 거의. 아니 그리고 계속 지금 눈으로 이 연비를 보고 <laughs> 있잖아요. 얘가 나를 꼬시네, 이 연비가.
누가 닫았어?
얘가. 그래서 얘네들은 이렇게 문 살짝 열어놓고 터널 같은 데 들어가면은 자동 다 닫아버려요.
스포티지 한마디로 정리해볼까요?
얘를 어떻게 한마디로 정리하지? <laughs>
정리가 안 돼요? 할 말이 너무 많아.
이 스포티지는 와 진짜 얘는 스포티지 그 전 모델들하고 다 비교를 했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다시 태어난 느낌이에요.
이거 무조건 추천합니까, 이 차?
무조건요, 진짜. 완전.
무조건 사세요.
무조건, 무조건 사세요. 무조건. 강추.